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황풍년입니다. 예.
예, 이두일입니다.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예.
멀리서 오셨는데. <laughs>
아이고. 전라도닷컴. 음, 도서출판, 출판사인가요? 아니에요.
온라인도 하고 오프라인 잡지도 내고 다니고 단행본도 내니까 출판사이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아, 예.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예, 그냥 뭐 넓게 전라도 이야기를 이렇게 사진이나 글로 만들어서 잡지도 내고 책도 내고 이런 회사입니다. 예.
예, 회사가 굉장히 이뻐요, 외관이.
<laughs> 들어가시죠.
<laughs> 아, 궁금하죠.
예.
예. 북구 두암동의 한적한 주택가에 자리 잡고 있는 전라도닷컴 사무실. 전라도의 문화와 역사, 사람을 다루는 잡지의 산실입니다. 전라도닷컴 태동부터 현재까지를 지켜오고 있는 황풍년 편집장은 신문사 기자로 잔뼈가 굵은 소신 있는 언론인인데요. 전라도의 특색과 전라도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어 잡지를 창간했고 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묵묵히 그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전라도닷컴을 펴내게 된 계기는 어떤?
우리가 이천 년이면은 그 이십일 세기의 시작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어 뭐 기억들 하시겠지만 인터넷 사이트가 우리 사회에 봇물처럼 터졌어요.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 또 지금 우리에게 부족한 것, 이런 것을 이제 어 고민하면서 우리 동료들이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우리의 이야기다. 그리고 또 그것이 엄청나게 그 정보가 많지만 부족하더라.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하다 전라도닷컴이라는 그런 뭔가를 이렇게 결론으로 이제 도달하게 된 것이죠.
편집회의를 주재하고 모든 과정을 꼼꼼히 챙기는 것이 편집장의 역할인데요. 한 권의 잡지가 나오기까지 황풍년 편집장과 닷컴 식구들은 머리를 맞대고 고민에 고민을 거듭합니다. 매달 치열한 노력 끝에 발간하는 전라도닷컴은 지역의 진지한 목소리를 담아내고 현안을 토론하는 담론의 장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전라도를 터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집니다. 가진 자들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네 이웃들의 이야기, 묵묵히 삶을 이어온 평범한 일상 속에 담긴 소중한 가치와 개인의 역사를 따뜻한 시선으로 풀어놓습니다.
그 전라도닷컴 이 그 추구하는 방향이라면 뭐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매체가 많잖아요. 뉴스나 정보도 굉장히 많은데 그 정작 우리한테 부족한 어떤 이야기랄까? 살고 있는 곳의 이야기, 그다음에 평범한 이웃의 이야기, 이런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데도 부-, 부족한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전라도 사람들한테도 전라도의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이야기, 또 아주 오래된 그 마을들의 여러 가지 사연들, 이런 게 굉장히 소중한데, 예, 그런 것이 부족한 시대다. 그래서 전라도닷컴의 어떤 골, 골간은 그런 어떤 평범한 사람들의 삶 속에 들어있는 어떤 위대한 가치랄까?
예.
뭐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음, 그러면 이게 전라도 이야기를 전라도 말로 쓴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주로 그러니까 주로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취재를 하시나요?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취재 대상이 되는 분들이 시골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예,
예, 그러니까 뭐 한여름 땡볕에서 이렇게 지신매는 우리 엄니들 이야기, 어머니들, 또 오일장에 가면 이렇게 난전 펴고 앉아 있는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 그다음에 또 그 바닷가 갯벌에 들어가서 뭐 조개 캐고 뭐 낙지 잡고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을 만나서 살아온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오래된 마을 있잖아요. 마을, 마을에 얽힌 사연들, 이런 것들 이제 그 받아서 적고, 그런 게 저희 주로 취재의 대상이 되죠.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던 평범한 이웃들의 속살을 보여주는 작업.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그네들의 삶 자체를 기록하는 일은 전라도 닷컴만의 정체성을 확보해 주었습니다. 취재원은 지역에 국한되어 있지만 결국 사람 사는 모습은 어디든 다르지 않기에 전라도닷컴은 전라도를 넘어 전국적으로 탄탄한 독자층을 확보하게 되었죠. 이러한 성장의 배경에는 쉽지 않은 여건에서도 의욕과 열정을 다해온 일선 기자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창간할 때부터 이제 같이 계셨던 기자분들이 예, 예, 어려운 길을 이렇게 함께 걸어오셨는데 혹시 그분들한테 가끔 표현을 하시나요?
두 명, 작가 세 명 있고요. 예. 그 기자로서도 어디다 내놔도 손색 없는 사람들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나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할까, 이런 생각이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돌아보면 그 굽이굽이 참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저희들끼리 사실 싸우기도 많이 싸웠어요. 막 얼마나 힘든 일을 하면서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내일은 다시 안 볼 것처럼 막 그렇게 <laughs> 싸우기도 했는데, 그러나 이제 항상 마음속에 그 서로, 아, 너는 참 착한 사람이다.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이다. 뭐 그동안 같은 전라도닷컴을 위해서 같이 했던 사람들한테 항상 너무 고맙고, 특히 백오십 호를 내면서 고맙다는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직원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렇게 넉넉지 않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해왔을 텐데 <laughs> 굉장히 어려우셨을 거라고 짐작이 갑니다.
어디 저뿐만이겠어요. 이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다 어렵습니다. 사실 어려운데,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우리가 하는 일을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물질, 돈 이렇게 환산하는 그런 것으로 보면은 이게 참 녹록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이 일을 함으로써 느끼는 보람이나, 아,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분을 만나는구나, 우리가 이런 곳의 아름다움을 보는구나, 이런 그런 기쁨 같은 거, 감동 같은 것이 또 훨씬 크죠.
광주의 한 병원에는 기자들이 취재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삶과 괴리된 그저 아름답기만 한 풍경이 아니라 치열한 삶의 현장에 깃든 보통 사람들의 역사가 투영된 작품들이죠. 전라도닷컴에선 전라도의 속살을 고스란히 품은 사진을 모아 전시회도 열어왔습니다. 전시 제목은 촌스럽네 사진전. 촌스럽다는 건 결국 고단하지만 순수하고 남루하지만 위대한 보통 사람들의 모습일 겁니다.
여러 가지 행사들이나 이벤트를 하시는 게 꼭 수익적인 측면을 기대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 촌스러운 사진전 같은 것도 이제 사실은 뭐 수익이 전혀 없거나 또 수익을 전혀 기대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사진을 좀 이제 팔기도 하고 그러기는 합니다만은, 어, 어쨌든 잡지만 가지고 또 인터넷만 가지고는 우리가 알리고 싶어 하는 그런 어떤 전라도의 이야기나 그 공동체적인 삶의 가치 같은 것이 확산되는 데 좀 한계가 있으니까 이제 좀 다양한 방식으로 그런 행사를 함으로써 그래서 널리 알리는 것이죠, 이제.
네. 좀 더 입체적으로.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전라도닷컴도 더불어 또 이제 이런 잡지가 있구나, 이런 잡지가 이런 행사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또 이제 알리고 이제 이렇게 가는 것이죠.
예.
지난 이천 년 웹진으로 시작해 이천이 년부터 월간지를 내기 시작한 전라도닷컴은 얼마 전 통권 백오십 호를 발간했습니다. 지역에서 발간되는 잡지로서는 기념비적인 위치에 오른 거죠. 전라도를 이야기하는 전라도닷컴이 전국의 다양한 독자층을 쌓을 수 있었던 이유는 평범한 이웃들의 삶 속에 전해오는 따뜻한 위로 덕분이었습니다.
계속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어떤 뭐 질곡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나요?
뭐 이천칠 년에 이제 그동안에 이렇게 그 저희를 전폭적으로 이제 이렇게 후원하던 기업의 어려움 때문에 잡지를 이제 저희가 몇 사람이 가지고 나온 것이죠. 독립을 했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독자 목록만 가지고 빈손으로 나와서 잡지를 다시 만들었는데, 어, 이제 사실 그때가 폐간 위기였죠. 이제 일단은 잡지를 만들 종이값, 인쇄값이 없었으니까. 저희가 이천칠 년 십이월을 결국 못 내고 편지를 이렇게 써서 보냈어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어려움으로 이번 달 잡지가 나갈 수 없다. 대신에 다시 잡지를 이어가겠다. 조금만 기다려 달라. 그랬는데 그때 이제 막 그 전국에 있는 독자들이 뭐 잡지를 계속 만들어 달라는 그런 어떤 요청, 그리고 막 자기들이 이렇게 후원금 같은 것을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사실 유례가 없는 일이에요. 잡지가 어떤 토종 잡지 하나, 뭐 그게 뭐 대단하다고 이렇게 그 독자들이 이렇게 이걸 계속 이어달라고 자기 주머니를 열고 그런 일은 아마 유례가 없는 일이었을 텐데, 이제 그때 이후로 이제 우리 기자들 뭐 직원들이랑 같이 사실 뭐 일곱 여덟 명이 최저임금 수준을 전부 똑같이 그렇게 뭐 일 년 넘게 그렇게 이제 잡지를 살리기 위해서 같이 일을 했죠.
돌아보면 아찔한 위기의 순간도 많았고 털썩 주저앉고 싶을 만큼 힘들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폐간의 문턱을 넘나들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절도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우직하게 이어올 수 있었던 힘은 전라도 닷컴만의 가치를 응원해주는 독자들에게서 나왔습니다.
독자들을 향한 마음 이런 것들이 정말 각별하시겠어요.
뭐 힘들 때도 있고 뭔가 막 지칠 때도 있지만 항상 그 기다리고 있는 독자들을 이렇게 생각하면 그 독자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힘을 내고 서로를 독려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평범하면서도 너무 솔직한 그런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그 지역을 초월해서 그것을 감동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항상 가다듬죠. 독자를 생각하면서. 뭐 그냥 전라도를 좋아하는 독자일 거야, 또는 우리 독자는 다 전라도 사람, 이런 게 아닌 지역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보편적인 사람살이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죠.
전라도닷컴이 앞으로 어떤 잡지가 되었으면 좋겠다, 또 어떻게 읽혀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은 있으신가요?
서울 아닌 다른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어떤 매체들도 횡적으로 이렇게 많이 읽혀지고 교류하고 하면서 지역에 의한 갈등이나 편견이나 어떤 왜곡된 인식 같은 것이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전라도닷컴도 그런 어떤 전라도에 대한 어떤 왜곡, 편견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없애고 어, 서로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잡지로 이렇게 읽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라도의 사람과 자연과 문화를 아우러내는 작업, 전라도만의 그것을 끄집어내되 모두가 공감하는 삶의 가치를 우려내는 일. 누군가는 꼭 해야 할 의미 있는 작업이기에 황풍년 편집장의 길은 앞으로도 쭉 그곳에 있을 겁니다.
네, 정말 전라도의 사람과 자연과 문화를 오롯이 끄집어내서 아름답게 펼쳐서 표현해 주시는 우리 황 대표님 마음에 저도 많은 감동을 받고 갑니다. 예, 앞으로도 예, 더 좋은 그런 솔직하고 담백한 진솔한 이야기들 예, 많이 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참 오랜 시간 동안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너무 고맙고요. 그 보답의 의미로 제가 조그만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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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네요. 작설차. 예.
뭐 피곤하시거나 잠깐 뭐 생각할 게 있으실 때 가볍게 한 잔 드시라고, 예, 쉬어가시라고.
예. 저희가 또 이 차 마시면서 또 이 선생님 생각하면서 열심히 더 잡지 만들겠습니다.
음, 예, 예.
고맙습니다. 예.
Rettet die Wale und stürzt das.